반갑습니다. 총연출을 맡은 김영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제일 회 경상남도 전국 색소폰 대회를 선언합니다.
네, 박수! 네.
제일 회 경상남도 도민과 함께하는 전국 아마추어 색소폰 경연대회가 일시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장소 경남 창원시 진해구 문화예술전당에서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후원해주신 분들은 창원시, 김해시, 김해시의회, 한국마사회, 경남신문, 창원일보, 국제신문 창원대학교, 경남대학교, 인제대학교 가야대학교, 필리핀 웨스턴 사마르 국립대학, 협찬 주식회사 휴롬, 주식회사 에이스그룹, 주식회사 사도마, 주식회사 스핀들 코리아, 부원 새마을금고, 진연세 비뇨기과 의원, 사한국실업인연합회, 사김해시 기독교연합회, 버든 색소폰, 코스모스 악기, 엘프, 노래 반주기, 디제이 태진음향, 기획국제 인터내셔널 컴퍼니, 주관 사한국문화예술복지교육협회, 사한국생활음악협회 부산지부, 주최 국제색소폰 가요문화예술단.